어? 어, 어 조심해. 야, 설리 보호해.
이거 뭐야?
등장부터. 아프냐, 안 아프냐?
안 아파요.
안 아프지?
자, 설명드릴게요. 전후반 십 분씩 오 대 오로 진행합니다. 두 분이 벤치에 계시면서 아무 때나 교체할 수 있어요.
알겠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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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리고 만약에 부적격한 플레이를 하셔가지고 동안 심판이 콜을 받으면 일 분간 퇴장입니다.
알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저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.
저기 자막으로 정확하게 보호장구를 차고 계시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다라는 걸 확실하게 좀 자막으로 넣어주십시오. 깔끔하게.
무서워.
형.
야, 종국이 형.
확실하게 해주세요.
아니, 어제 분명 살살 한다고 하셨잖아요.
분명히 확실하게 안전하다는 거를.
아, 종국이는 근데 거의 이거 입혀놓으니까 얘 로봇 됐어, 로봇.
아. 저는 오늘 공 안 볼 거예요.
오빠!
오잖아. 막아버려.
나랑 만나, 만나! 확실하게!
안 돼.
확실하게! 야, 잘해라! 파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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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배고파.
파이팅! 야, 내가 파이팅!
오!
야, 내가
오!
좋아! 좋아!
아! 야, 영아, 앞에 있다. 앞에 있다. 야,
가자!
잘 막는다.
야, 지호 잘한다, 지호 잘해. 야, 지호 잘해, 지호. 지호 잘한다.
지호 그냥 서 있었어. 막네.
야, 지호랑 야, 민호 한 둘이 막아, 둘이.
막아야지, 어떡해.
몸으로 막아, 몸으로.
오빠 모자 한 번만.
이거 붙으면 안 되겠다.
야, 와.
붙으면 힘들어요, 붙으면. 멀리서.
야, 쟤네 민호 장난 아니야, 민호. 들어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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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래, 그래, 그래. 아,
뭐야 이거? 야, 조용히
날아가요, 이거. 야, 종국이 맛이 어떠냐?
수비 정당하지.
용아, 까리한데, 까리한데.
야,
야, 야, 야, 야, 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왜, 왜, 왜? 누구, 누구, 누구? 뭐야, 누구?
자, 이광수 일 분간 퇴장.
아, 이광수 뭐야?
아, 이광수 뭐야?
아, 교체가 아니구나. 아, 이광수 진짜.
동원이 들어와, 석진이 형.
내가 나가, 내가.